제가 오늘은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명상 앱을 만드는 사람으로 섰지만 사실 저는 어, 한 팔 년 전만 해도 명상과는 거리가 먼 생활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전 사실 어, 조직 인사 컨설팅을 꽤 오랫동안 해왔던 그런 사람인데요. 저의 백그라운드는 그래서 어떤 회사에 가서 그 회사의 문제점을 진단하고 그 회사의 조직 문화를 바꾸고 인사제도를 개선하는 일을 주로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갑자기 오늘은 여러분들 앞에 명상을 하는 사람으로 섰는데 어떤 그 중간에 변화가 있었던 걸까? 제 개인적인 얘기를 잠깐 해드리면요. 제가 마음챙김 명상을 접하게 된 계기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저한테 관통했던 한 가지 의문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어쩌면 저를 계속 조직 인사, 이런 회사에 가서 일을 하는 그런 직업을 택하게 한 이유일 수도 있는데요. 그건 바로 사람들은 왜 행복하게 살지 못할까? 이게 저, 저에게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관통했던 질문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 항상 아, 되게 조숙한 꼬마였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던데 그게 아니라 제가 생각해보면 제가 보고 자란 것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저희 아버님도 사실은 공무원이셨어요. 예. 그리고 우리 저희 세대 아버님들이 다 그러시듯이 정말 회사에 몸바쳐 일하시는 그런 아버님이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기억하는 저희 아버님의 모습은 아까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아침 일찍 출근해서 밤늦게 퇴근하고 뭐 다른 이웃을 살필 여력이 어디 있, 어디 있으신가요? 자녀, 본인의 자녀인 저희들과도 놀아주실 시간이 없는데, 네. 뭐 당연히 토요일 날은 출근하셨고 어쩌다 쉬시는 주말에도 늘 소파와 한 몸이 되어 계시던 그런 아버님이셨습니다. 근데 그런 아버님을 보면서 제가 그냥 어렴풋이 가졌던 생각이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아, 어른이 된다는 거. 그래서 특히 회사에 다녀야 된다는 거. 예. 일을 해야 된다는 게 되게 힘든 거구나. 별로 행복해 보이는 게 아닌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조직인사 컨설팅이라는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엔 조금 생소한 일을 하게 된 건, 그것도 외국계 기업에서 그런 일들을 시작하게 된 건 바로 이런 이유였습니다. 만약 내가 어떤 회사에 가서 그 회사의 인사 시스템을 예, 좀 더 공정하고 이렇게 바꾸고 더 긍정적으로 바꾸고 업무의 프로세스를 효율화시켜서 사람들이 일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드린다면 그게 바로 그 회사의 조직의 문화를 개선시키는 일일 거고 그분들이 한 분 한 분이 집에서도 좀 더 행복한 삶을 사시는 데 도움이 되는 일일 거야. 예. 제가 했던 생각이 맞았을까요? 만약에 제가 했던 생각이 맞았다면 전 여기 있지 않고 어느 지금 회사에 가 있을 겁니다. <laughs> 제가 제가 했던 생각이 틀렸다고 느낀 건 바로 이런 이유였었습니다.
제가 한참 이천 년대 후반에 많이 했던 컨설팅은 해외에 있는 선진 회사의 사례를 한국 기업들에 도입하는 거였거든요. 네, 어느 회사의 무슨 인사 선진한 제도 이런 것들에 되게 많이 투입이 됐었는데, 어떤 회사에 가서 아무리 해외에서 증명된 좋은 사례를 넣어도 이게 안 바뀌면 그 회사의 조직의 문화나 구조나 프로세스가 바뀌지 않더라고요. 그게 뭘까요? 바로 제가 여기에 쓴 리더였습니다. 자, 이런 얘기를 하면 직장 경험 있으신 분들은 다 대부분 고개를 끄덕이십니다. 맞아. 어, 우리 회사의 문제는 늘 내 위에 있잖아요. 그렇죠. 요즘에는 약간 바뀌어서 밑에 있는 부하 직원분들도 되게 꼰대분들이 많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위로 꼰대, 아래로 꼰대인 중간에 끼인 세대분들이 되게 많으시던데, 제가 조직 컨설팅을 하면서 느꼈던 건 많은 이슈가 개인의 이슈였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을 만나, 바로 여기 지금 사진에 나와 있는 이 사람인데요. 이 사람을 만나, 이 사람을 직접적으로 만났다기보다는 이천십이 년에 제가 서울대학교 조직심리학 박사과정에 들어갔을 때 구글의 엔지니어 출신인 이 차드 맹탄이라는 사람이 쓴 너의 내면을 검색하라. 제목부터가 약간 특이하잖아요. 너의 내면을 검색하라. 이 사람은 구글의 엔지니어 출신인데 구글에서 본인이 스스로 시작한 마음챙김 명상이 너무 좋아서 그것을 구글의 자기 동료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예, 퍼뜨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구글의 하나의 리더십 교육 프로그램으로 발탁이 되어서 지금 전 세계에 퍼져나가고 있는데요. 이 사람의 책을 만난 것이 제 인생을 지금 여기에 명상을 소개하는 사람으로 있게 한 계기였습니다. 이 사람에 관해선 제가 짧은 영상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한번 보시죠.
스티브 잡스와 같은 저명 인사들이 명상 대열에 합류하면서 미국 주류 사회와 지식인층에서 유행하던 불교는 대중적으로 확산됐습니다. 그동안 서구의 역사는 좀 더 나은 것, 좀 더 편리한 것, 좀 더 빠른 것을 위해서 오직 앞으로 나갔습니다. 그 선봉에 서 있던 미국. 그러나 어느 순간 길을 잃어버린 사람들. 일 분 일 초도 쉬지 않고 움직여야 하는 내면에 휴식을 주고자 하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그것은 명상 열풍으로 이어졌습니다.
속도전의 최전방에 있는 실리콘밸리에도 명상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인터넷 기업인 구글에서도 명상이 유행한 지 오래입니다. 그 진원지는 구글의 명상 전문가인 차드 맹탄. 지금까지 천여 명의 구글 임직원들이 차드 맹탄이 개발한 명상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구글은 왜 직원들에게 명상을 권하고 있는 것일까요?
So the thing with meditation is, is the same. Uh, it is about mental fitness and health. Right? It is training the mind. Of course, engineers should all be mental athletes because we're using a mind. So why, why shouldn't you be training your mind? So I think maybe twenty, thirty years from now, all the engineers will be expected to meditate because it really helps in the job.
So this is a conference about mind-body connection, right? About wisdom, about consciousness. And this is also a conference about technology and the role that it plays in our life.
실리콘밸리에 불고 있는 명상 바람은 매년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 위스덤 이 점 영이라는 대규모 명상 관련 회의로 이어졌습니다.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들은 물론이고 심리학자, 명상 전문가들이 참여해 명상에 관한 정보들을 교환합니다.
네. 여러분이 잠깐 보신 이 짧은 영상에 등장했던 이 구글의 엔지니어 차드 맹탄이라는 사람이 만든 이 프로그램은 여기 나와 있는 구글뿐만 아니라 이렇게 많은 실리콘밸리의 다른 회사들과 또 미국 전역의 회사들로 퍼져나갔습니다. 근데 제가 봤던 건 사실 저는 차드 맹탄을 가서 만나기도 했고 실리콘밸리에 아까 보셨던 명상 관련 컨퍼런스에도 매년 참석을 하고 있고 내년 그 컨퍼런스를 한국에서 개최하기도 하는데요. 바로 왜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왜 실리콘밸리라고? 여러분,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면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 그곳에서 몇천 년 전 인류가, 그것도 아시아에서 시작된 명상이 이렇게 갑자기 유행을 하는 걸까? 제가 봤던 실리콘밸리에서 명상이 유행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인텔에서 명상을 시작한 린지라는 여자분인데요. 차드 맹탄과 비슷하게 구글에서 시작된 명상 프로그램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인텔에서도 인텔에서 Awake at Intel이라는 팔 주간의 명상 관련된 그 직원 프로그램을 도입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걸 왜 시작했을까요? 아까 보셨던 그 컨퍼런스에 가서 왜 이걸 시작했을까라고 들어봤을 때 이런 이유에서였다라고 해요. 인텔이 오 년 전 정도에 한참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구조조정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어요. 그때 동, 이 린지는 에이치알 부서의 직원도 아니었고 명상 관련해서 본인이 무언가를 가르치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본인이 좋아서 개인적으로 명상을 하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동료들이 이렇게 부탁하기 시작합니다.
주변의 다른 동료들이 떠나고 그리고 자신도 구조조정의 압박에서 하루하루를, 하루하루를 살아야 하는 동료들이 그 심리적 압박감 때문에 우리 함께 명상을 하면 어떨까라고 부탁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린지가 팔 주간의 명상 코스를 인텔에서 만들었던 것이 Awake at Intel이라는 코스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피터 보텔스만이라고요. 어, 저의 그 구글 프로그램을 함께 도입하고 있는 동료이기도 한데 이 사람은 에스에이피라는 독일계 아이티 회사의 직원입니다. 근데 이 사람도 에스에이피에 이 구글의 명상 프로그램을 도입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왜 에스에이피에 또 이 프로그램을 도입하게 되었을까요? 이 사람의 이유도 명확합니다. 이건 에스에이피에서 구글에서 도입한 명상 프로그램을 가지고 효과성을 검증한 건데요. 그 효과성 검증을 하기 위해서 썼던 척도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에스에이피의 직원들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일단 스트레스나 이런 지수가 낮아진 것은 물론이고요. 어떤 것들을 주로 측정을 했냐면요. Engagement, relationship, communication, collaboration 등입니다. 이런, 이런 측정된 지수들을 보면 실리콘밸리의 직원들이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화려하고 그쵸, 잘 나가는 삶을 살고 있지만 그 안에서는 그들 간의 고독감과 고립감이 굉장히 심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던 건 바로 이겁니다. 실리콘밸리의 직원들이 마음챙김 명상을 도입하는 이유는 그들이 더 나은 엔지니어가 되거나 더 성공한 사람이 돼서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그러한 현상에 내몰려 있기 때문에 심각한 개인화, 고립, 그 개인화의 외로움을 느꼈다고 보여집니다. 되게 재미있는 그래서 반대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최근 이렇게 실리콘밸리의 회사들이 앞다투어 마음챙김 명상 프로그램을 직원 복지 프로그램으로 도입하고 있는 데에 대해서 McMindfulness다. 어떤 근본적인 해결책을 내놓지 않은 채 겉에 나타난 표면만 해결하려는 어떤 움직임이다. 이런 반대의 목소리가 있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재미있는 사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아까 영상에 잠깐 소개됐던 컨퍼런스인 그 위즈덤 이 점 영은 실리콘밸리에서 마음챙김 명상이라는 그 가치, 명상 컨퍼런스가 아니라 마음챙김이라는 가치 하에서 그 고대의 지혜와 현대 디지털의 만남이라는 주제로 매년 일어나고 있는 컨퍼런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컨퍼런스에 가면요, 구글, 페이스북, 뭐 링크드인 이런, 이런 데의 임원들과 직원들이 무대에 서고요. 명상 선생님과 함께 현재 이 아이티 기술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현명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여기 있는 뒤에 있는 바로 이 사람이 구글의 아까 보셨던 차드 맹탄이고요. 여기 있는 카렌 메이라는 사람이 지금 사진을 가려 잘 안 보이지만 구글의 에이치알 담당 임원입니다. 그런데 이 세 사람이 무대 위에서 마음챙김 명상이 우리 구글 직원들에게 얼마나 좋은 혜택을 주었느냐를 얘기하고 있을 때 갑자기 무대에 이 두 여자분이 난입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라고 쓰셨냐, 써있냐면요. Eviction Free San Francisco라고 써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재미있는 이슈입니다. 지금 실리콘밸리, 특히 샌프란시스코는요. 실리콘밸리의 회사들의 그 직원들이 샌프란시스코의 원주민들의 집값을 올리면서 예, 샌프란시스코에 원래 살던 원주민들이 모두 집을 잃고 떠나는 그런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여자분은 거기에서 향, 거기에 항의하기 위해서 구글 직원들이 발표하는 무대에 난입해서 예, 지금 이렇게 세입자를 쫓아내는 eviction이라는 것들이 없어져야 한다라고 반대 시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상황이 있었을 때 주최 측의 대, 그 대처는 놀라웠습니다. 주최 측은 어떻게 대처했냐면요. 여기서 바로 이분들을 무대에 난입한 이분들을 끌어내리거나 예, 가리려고 했던 게 아니라 이분들의 얘기를 무대 위에서 듣고 충분히 듣고 그다음에 이분들이 무대 밖으로 내려왔을 때에도 이분들이 난입했던 영상이나 모든 자료가 있는 그대로 남겨져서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되도록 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마음 챙김 명상이라는 것이 향후에 어떻게 변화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저도 처음에 마음 챙김 명상을 조직에 도입하고 시작할 때는 이것이 개인의 마음의 행복을 불러오는 것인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마음 챙김 명상을 계속 저 스스로도 수행하고 그리고 이렇게 밖에 나가서 마음 챙김 명상을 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봤을 때 마음 챙김 명상이 진정한 작용을 하려면 개인의 마음의 평화를 통해서 실제로 우리 사회에 변화를 가져와야 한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가장 좋은 예로 제가 얼마 전에 찾은 것은 바로 싱가포르에서 지금 제 동료들이 만들고 있는 이 공동체형 어, 커뮤니티입니다. 그러니까 공동체형 커뮤니티, 말이 반복되네요. 로컬 커뮤니티인데요. 마음 챙김 명상이라는 것에 가치를 두고 함께 수행을 하면서 실제적으로는 열려있는 그 커뮤니티를 지향합니다. 그리고 어떤 스님이나 목사님에 의한 어떤 종교적 커뮤니티가 아니라 순수하게 자발적으로 모인 사람들에 의한 커뮤니티입니다. 나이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예, 나이 지긋하신 분들부터 아주 젊은 청년들까지, 아이들까지, 가족들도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고요. 이 커뮤니티는 이렇게 전 세계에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저의 얘기를 열었던 처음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저는 조직의 행복이, 조직의 프로세스를 개선하고 하는 것이 조직의 행복을 가져오고 그것이 개인의 행복을 가져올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저의 가정은 틀렸습니다. 네, 조직의 구조가 바뀌어도 조직의 개, 내면의, 개인의 내면이 바뀌지 않으면 개인이 행복해지지 않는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마음챙김 명상을 통해서 개인의 내면을 바꾸는 것이 사람들을 행복해주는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내면이 바뀌어도 우리가 공동체적인 어떤 가치를 회복하지 못하면 다시 그것이 궁극적인 개인의 행복을 가져올 수 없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실리콘밸리에서 움직이고 있는 마음챙김 명상의 흐름이 증명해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제가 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이건 제가 매달 구글 캠퍼스라는 곳에서 열고 있는 어, 그런 열린 커뮤니티형 모임입니다. 그리고 저희 마보나 그다음에 제가 하고 있는 이런 모든 모임들을 통해서 향후 하고자 하는 것은 이런 마음챙김 명상과 co-working, co-living이 함께하는 로마, 로컬 커뮤니티 모델로의 진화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얼마 하고 있는지 얼마 안 된 즈음에 바로 이 자리에 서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기쁜 마음으로 여기에 찾아왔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이런 생각들이 어, 여러분들이 주신 많은 의견들에 의해서 조금 더 발전돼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